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회복지 전담공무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 뭐 지난 시간에 그 사회복지 전담공무원 어떻게 공부하는, 공부 그 필수 과목이 무엇인지, 가산점은 어떻게 받는지, 뭐 이제 이런 것들, 뭐 언제부터 시작이 됐는지 이런 역사들에 대한 내용들을 좀 봤다고 하면요. 이번 시간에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들에 대한 그 질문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이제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 어떻게 해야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이런 질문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좀 봤는데요. 제가 이제 학교에서 이제 이런 특강들을 좀 많이 하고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내용들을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야기를 많이 듣는 게 그 대학생들이 이제 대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물어보는 것들이 의료사회복지사, 뭐 학교사회복지사, 뭐 정신건강사회복지사, 뭐 공무원, 공단, 뭐 그래서 엔씨에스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뭐 이제 뭐 어떻게 공부하긴 다 그냥 달달달달 외워라, 책 사갖고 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 엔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공이 아니다 보니까 뭐라고 설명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담 공무원 얘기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이제 물어보면 아이들한테 이제 학생들한테 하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실습, 현장 실습, 특히 이제 평생교육원에서 현장 실습을 하다 보면은 그 많이 물어보는 게 제가 네, 요양원, 주간보호센터, 이제 노인 쪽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인데, 자, 제가 이제 뭘 얘기하냐, 공무원 시험을 보, 공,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려고 해요 라고 하면은 제가 뭐라고 하냐면 하지 말라고 합니다. 공무원 시험 하지 마. 왜요? 야, 이거 공무원 시험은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이야. 하지 마 라고 해요. 왜냐면 그냥 너 왜 이거 하려고 하냐면서 할, 뭐 이제 뭐 다른 센터에 가도 뭐 이제 급여가 얼마 안 되고 뭐 이제 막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하죠. 공무원 너는 공무원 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왜 하기, 왜 힘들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봅니다. 왜 그러냐면 너 마음가짐이 다르니까, 이런 절박함이 없잖아. 그래서 너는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좀 웃으면서 기분 나쁘지 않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야, 너 집에 가서, 너야 집에 가서 올해나 올해 시험이 이제 뭐 시험이 지났을 경우에, 제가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시험이 끝났으니까 이천이십 년 거 그 시험 문제 본 거 어디 사이트에 들어가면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다운받아라. 그리고 풀어봐. 문제당 이십 분이다. 그래서 이백 문제니까 한번 풀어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기출문제를 풀어보라고 해서 너가 정말 이 문제가 괜찮은지 풀어보, 지금 공부하기 전인데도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자기 자가라고 할까요? 그 평가를 한번 해보라고 합니다. 자가 평가를 해봐서 자기 평가를 해보고 얼마나 나오는지 그 후에 얘기하자고 합니다.
풀어봅니다. 그러면 뭐 어느 정도 나왔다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저는 이제 물론 그 사회복지학, 사회복지 전문직이니까 사회복지학이라 뭐 보통 사회복지 준비하는 사람들이 보통 많이 그런 준비했던 선택 과목은 사회하고 사회복지학이에요. 사회랑 사회복지학을 많이 했고, 아니면 행정, 행정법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때그때마다 틀리니까. 근데 선택 과목보다는 이 필수를 잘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이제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이제 어느 정도 점수가 많이 나왔대요. 뭐 평균 뭐 육십 점 이상 나오고 뭐 막 얘기를 해요. 그래? 그러면 조금 공부하면은 자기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원래 이제 사회복지직도, 행정직도 팔십 점대면 합격을 하거든요. 팔십 점대 합격하고 사회복지직 같은 건 칠십 점대, 그 칠십 점대만 나, 칠십 점대 나오면 합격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 어, 기출문제를 풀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정도 나오면 자기가 이제 알겠죠. 그래서 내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언어가 준비됐냐고 물어봅니다. 어? 언어가 준비됐냐고요? 이렇게 하면 이 언어 준비됐냐고 물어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즉 뭐냐면 국어 점수와 영어 점수가 잘 나오냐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학원에서, 학원에서 이제 아이들 가리킬 때 그 합격하는 아이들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공통점. 그게 뭐냐면 영어를 잘해요. 뭐 영문과 나온 사람들, 영문, 뭐 영문과 나와가지고 그걸 영어를 한다든지, 아무튼 영어를 잘했어요. 영어를 잘하는 애들은 그 일 년 만에 시험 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를 잘하냐 아니면 국어, 영어 국어. 한국사는 한국, 그 영어가 왜 내 영어를 잘하냐, 이제 언어라고 해서 이제 영어랑 국어 얘기 많이 하지만 주는 영어에 영어, 영어 잘하냐라고 물어봅니다. 영어 잘하면요, 그 문제가 되지 않는 게 뭐냐면 한국어랑 국어 점수는 올리기가 좀 쉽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면 한국어니까 <laughs> 그냥 외우면 된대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공부해갖고 외우면 되는데 영어는 이 영어가 기초가 없으면 뭐 처음부터 하기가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영어가 돼 있느냐라고 이제 물어보면 영어 어느 정도 돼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제 달려들 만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보통 그런 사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일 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 이천이십 년에 준비해서 이천이십일 년 시험에 합격하는, 그래서 그 다음에 합격하는 아이들이, 학생들이 이제 많았다라고 얘기하죠. 근데 영어가 안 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거의 합격하기가 힘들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한국사랑 국어에서 점수를 많이, 한두 개 틀리면 안 될 정도로 이제 점수가 많이 나와야 되니까 그 영어 점수를 그 따라 올리는 것이 너무 힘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언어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하고요. 평균 육십 점, 필수 과목 최소해서 이제 오십 점 이상 나왔다라고 하면 한번 도전을 해보라고 하죠. 근데 한번 도전을 해봐서 이제 한번 해볼까 이게 아니라 진짜 내년 시험에 합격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생각할, 생각보다 준비한 사람이 많아요. 생각 외로 많은 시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입니다. 이걸 붙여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사회복지 일 급은요. 일 급은 절대평가입니다. 육십 점이 넘으면 합격이에요. 그래서 이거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이긴 하죠. 뭐 사회복지 일 급도 삼십 퍼센트 합격률이 삼십 퍼센트인데 떨어뜨리기 위해서 막 노력을 한다 하지만 그거는 본인 노력 여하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근데 공무원 시험은요, 그 쉽게 얘기하면은 절대평가가 아니에요. 상대평가입니다. 상대를 누르고 이겨야지만 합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떨어뜨리기 위해서 시험 문제도 나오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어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이기 때문에 이 준비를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하죠. 그래서 의자에 잘 앉아 있냐라고 물어보기도 해요. 계속 앉아 있, 얼마나 의자에 앉아 있을 수 있냐. 그래서 의자에 앉아 있는 시간이 합격과 비례를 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예전에 그 시험을 할 때 그 준비하던 학생이 이제 허리가 아파서 허리 디스크를 수술을 했는데 허리 디스크 수술해가 누워갖고 책 보더라고요. 앉아 있을 수 없으니까 누워가지고 책 보면서 공부하고 뭐 이제 이랬었죠. 그런 것들이 이제 그만큼 절박함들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부터는 사회복지학 행정법인 필수 과목으로 들어가서 국어, 영어, 한국사 이 다섯 과목을 시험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과목들에 대해서 이제 조정 점수가 없어지니까 아마 사회복지학 시험도 어려워질 겁니다. 지금 사회복지학 개론이 모르겠어요. 그건 제 기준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긴 하지만 다른 과목에, 다른 과목, 다른 과목은 제가 공부한 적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공이 사회복지다 보니까 사회복지 공부만 십 년을 하니 뭐 다른 과목에 비해서 사회복지가 쉽게 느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공무원, 구급 공무원 문제를 보게 되면 사회복지학이 원체 쉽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는 이게 아마 필수가 되면은 뭐 문제 난이도도 올라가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어려워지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시험 준비를 해야 되냐라는 것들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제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일, 이 년 안에 합격할 생각을 하라고 생각, 말을 해요. 그래서 대학생들한테는 제가 뭐라고 하냐면 내년에 붙을 생각해라. 뭐 내후년 뭐 한 이 년 생각하고 있는데요. 뭐 이 년을 뭐하러 생각하냐. 일 년에 다 붙을 생각해야지. 이 년 후에 생각해, 이 년 후에 붙으려고 하는데요. 뭐 떨어졌어요. 그러면 또 일 년 더 하고 떨어져. 그럼 이제 장수생으로 들어가면 못 붙는다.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그런 생각하지 말고 한 번에 붙을 생각을 해라. 그래서 일, 이 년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냥 일 년에 한 번에 붙어라 라고 목숨 걸고 일 년 동안에 목숨 걸고 공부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 이 년 아니라고 하지만 그냥 일 년 차에는 뭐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라고 한다 하더라도 일 년 그해 붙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얘기하고요.
의자에 오래 앉아 있어야 돼요. 이게 왜 오래 앉아 있어야 되냐? 공부는 앉아서 공부하는 거니까. 물론 서서 공부도 해요. 그러나 서서 공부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앉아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의자에 계속 얼마나 앉아 있을 수 있는지, 그 오래 앉아 있을 생각들을 하고 시작을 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시험, 많은 시험을 준비하라고 해요. 근데 여성분들에게는 조금 이제 안 맞는 게 뭐냐면 이제 보호직, 보호관찰수 뭐 이런 보호직에도 이제 사회복지학이 이제 선택 과목으로 들어가 있어서 시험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제 문제가 뭐냐면 체력 검정이 있습니다. 체력 검정. 체력 검정이 있다 보니까 여성들에게 좀 불리합니다. 뭐 경찰 같은 경우는 여성 따로 남성 따로 이렇게 채점표가 다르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이, 이 보호직 같은 경우는 그러진 않다 보니까 여성은 아예 그 채용 자체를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은 준비하기는 좀 어렵지만 남성 같은 경우는 보호직, 예전에는 서울시라든지 서울시 사회복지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날짜가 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이제 봐서 이제 세 군, 세 번까지 볼 수도 있었는데 이제는 그러진 못하고요. 보호직하고 지방직을 보는데 이것을 얼마나 이제 합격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사 시험이 있잖아요. 민간 자격증 한국사 시험이 있는데 이 한국사 시험이 이 공무원 시험 시간하고 그 시험 보는 시간하고 그 문제 수, 수항이 같아요. 그래서 같은 요일 같은 시간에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 그 연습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 연습, 여기서 말하는 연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런 시험에 대한 적응이라든지 또는 시험을 볼 수 있는 그 시간에 맞게끔 할 수 있는 것들을 연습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한국사 시험. 어쩌? 왜 그러냐면 한국사 시험은 연습이라고 얘기하지만 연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연습은요, 그 시간에 대한 연습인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내가 한국사를 공부를 하잖아요. 한국사를 공부하니까 한국사 자격증도 딸 겸 해서 시험을 보라는 거죠. 시험을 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런 시험들이 그만큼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뭐 나는 뭐 이게 뭐 한국사를 뭐 그건 아니니까 뭔지 이런 것은 아니에요. 뭐 한국사를 무시하고 한국사 시험에 뭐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 시간하고 비용이 그 시간이라든지 요일이 같다 보니까 토요일 오전에 하는 거니까요. 그것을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이론 알아야 돼요. 이론, 기본 이론에 충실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사회복지학이든 국어든 뭐 영어든 한국사든 뭐 행정법을 하든 행정학을 하든 거기에 대한 이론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이론에 충실해야 됩니다. 뭐 기출문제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 기출문제 파악은 유형들을 파악하는 것뿐입니다. 이런 이런 유형들이 문제가 나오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그 기출문제만 달달달달 외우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유형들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거기에 따른 이론들을 확실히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기초, 기본 이론을 충실해서 그 이론들을 확실히 파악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출 유형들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왔고 그 문항들이 어떤 내용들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형 파악이 좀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 사회복지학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여덟 과목이 다 나오긴 해요. 그러나 정책론, 법제, 실천, 실천기술론이 한 열여섯 문제, 열일곱 문제 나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행정, 조사, 인행사 뭐 이쯤 한 네 과목에서 한 세 개, 많으면 네 개, 안 나오면 두 개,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같은 시간을 배분한다? 그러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런 것처럼 정책이라든지 법, 실천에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겠죠. 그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은 기출문제를 파악해야지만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파악해서 이런 내용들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려운 과목부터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이야 이제 선택하고 필수하고 선, 그 섞여 있으니까 물론 이제 필수 과목으로 주로 필수 과목을 주로 공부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 내가 영어를 잘한다 그러면은 영어 시간을 조금 시간을 빼고 뭐 국어가 부족하면 국어에 좀 더 넣는다든지 아니면 한국사에 넣는다든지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어를 공부할 때는 단어 독해 위주, 그다음에 국어할 때는 속담, 뭐 독해, 맞춤법, 한자, 뭐 사자성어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한국사 같으면 큰 틀, 뭐 조선시대에 뭘 했었고 뭐 시대별 뭐 이런 큰 틀을 먼저 이해하고 공-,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사도 외울 게 어마어마합니다. 뭐 빗살무늬 토, 토지부터 모양에 뭐 무슨 막 들어가는데, 그리고 쉽게 얘기하면 조선왕조 오백 년의 그 왕들의 역할들, 왕은 누구였고 그 왕의 어떤 해, 그 주요 사건들은 뭐가 있었고, 그리고 그 왕들에 있었던 신하들의 또 이제 뭐 이렇게 대-, 들어가다 보니까 엄청난 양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큰 틀을 먼저 공부하고 세부적인 뼈대들을 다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 공부를 하는데 영어를 못할 경우가 있겠죠. 저는 이제 영어를 못하면 영어를 매일 공부하라고 합니다. 영어를 매일 공부해라 라고 해서 영어를 매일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 필수 과목을 하든 선택 과목을 하든 이런 것들을 조금 잡아놓고 하라고 얘기하죠. 근데 만약에 내가 영어를 잘해요. 그래서 영어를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월요일 영어, 화요일 국어, 수요일 뭐 한국사 해놓고 선택 과목 한 과목씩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또다시 뭐 영어, 국어, 한국사, 그리고 선택 과목.
아니면 뭐 선택, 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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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필수, 필수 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이런 것들은 자기가 어느 상황인지, 상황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뭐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자기가 먼저 그것을 파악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거기에 맞춰서 공부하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공부 방법은 최외 오 회독 하라고 그래요. 근데 물론 한 십 회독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십 회독. 근데 그 책을 열 번을 다 보기에는 시간이 부족하죠. 근데 그래도 이제 최소 오 회독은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처음에 어느 누구도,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합니다. 어느 누구도 일 회독 할 때는 그 내용을 전체적으로 파악하기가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사회복지학 개론, 사회복지학 개론만 해도 천 페이지입니다. 보통 천 페이지. 법 내용, 법, 제가 맨날 얘기해요. 야, 이 법을 다 외우면 변호사랑 공공부조나 사회보험은 이야기할 수 있겠다. 맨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정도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면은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냥 뭐 이런 데 나오는 거 한두 문제 그냥 틀려주지라고 하면 좀 양은 줄 수 있겠죠. 근데 그런 내용들. 근데 사회복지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복지학이 그렇게 이제 선택이고 뭐 이 과목 내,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좀 소홀한 면도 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 학원에 그 애기들, 그 학생들이 맨날 얘기했던 게 시험 뭐 사회복지학을 너무 못 봤다는 거. 와서 막 저한테 하소연하고 막 시험 못 봤다고. 그래서 봤더니 구십 점 맞았어요. 구십 점 맞, 그러니까 구십 점 맞다는 건 이십 문제 중 두 개 틀린 거죠. 하나 오 점씩이나 두 문제 틀렸어요. 그래도 이제 못 봤다라고 이제 속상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봤더니 왜 그런가 했더니 모르는 거 틀린 것도 아니고 아는 문제. 그래서 다른 애는 또 백 점 맞았다고 얘기하고 뭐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좀 그럴 수 있겠죠. 그래도 이제 이런 다른 과목들이 이제 어렵기 때문에 그런 과목들에 대한 회독수를 좀 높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전체적인 내용들을 파악한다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중요한 내용들 암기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내용들을 암기하고, 그다음에 마무리로 암기하고, 이제 오회독은 총정리 정도로 해서 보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내용들은 모두 다 암기를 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해해야지. 자, 저희 맨날 이 그 이야기 하거든요. 이해해야지. 이거를 암기해야지. 그래서 암기하라고 하면은 암기가 잘 안 된대요. 그래서 이해하려고 한대요. 그래서 제가 매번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이해가 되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해를 해야지 암기해야지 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는 그냥 글자, 글, 글자 그대로 그냥 암기해 버립니다. 글자 그대로 암기하면 나중에 그걸 보면 이해가 돼요.
아, 암기가 먼저인가? 라고 생각하는데 공부하는 방법들은 다르니까요. 저는 그렇게 얘기하죠. 그냥 무조건 암기하는 것이 이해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알아서 그건 하는 거고, 그래서 이해를, 이해를 해서 그 할 수 있지만요. 시험에서는 이해로 시험을 볼 수는 없어요. 주관식으로 어떤 내용에 대해 서술하시오라고 하면은 이게 이해한 거대로 이제 써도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한데요. 객관식에서 정확한 정답을 찾는 거에서는 이해가 아니라 암기예요. 무조건 암기해놓고 그거와 맞는 걸 찾는 거지, 비슷하게. 자, 뭐, 뭐 어떤, 뭐 사회복지 법제로 예를 들면, 얘기했더니 사회복지 법제는 그 법제에서 뭐 아동복지법에 대한 아동시설에 대한 평가는 삼 년마다 한다. 사회복지시설은 평가가 삼 년마다 한다. 어, 원래 사회복지시설 평가는 삼 년이거든요. 삼 년마다 한다. 이게 이제 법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사, 그 몇 년마다 하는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이 삼 년이라는 숫자를 정확히 알-, 암기하지 않으면 그 정답 보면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년마다 한다, 삼 년마다 한다, 사 년마다 한다, 오 년마다 한다, 사지선다니까요. 또 이제 삼 년이라고 확실히 안 하는 건 바로바로 풀 수 있겠죠. 근데 이해를 했다고 어, 평가하는 건 맞는데 몇 년이지? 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해가 아니라 이거는 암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암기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일 분씩인데 필수 과목에 좀 시간을 더 할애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암기하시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시간표를 좀 짜야 돼요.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니라 시간표를 좀 짜는데요. 뭐 오전, 뭐 오후 점심 먹고 오후 시간, 뭐 이거는 제가 짠 건 아니고요. 제가 아시는 분이, <laughs> 아시는 분이 이제 그 시험 보기 전에, 시험 보기 전에 자기 이렇게 공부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 시간이 그때는 이제 너무 짧았대요. 다른 분들 보면 참 여섯 시간 이상 안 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보면은 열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니까 열한 시간인데 그 중에 점심시간, 저녁시간 한 시간씩 빠지면 보통 이제 아홉 시간 공부한 거잖아요. 근데 아홉 시간 공부했는데 뭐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전 시간 세 시간, 오후 네 시간, 밤 다섯 시간. 그래서 아, 이렇게 치면은 열두 시간 공부한 거네요. 열두 시간. 열두 시간 공부한 거죠. 열네 시간에서 두 시간이 식사 시간으로 빠졌으니까요. 열두 시간 공부했다라고 하더라고요. 하루에 열두 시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루에 열두 시간 공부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쉽게 얘기하면 이제 직장을 안 다니고 학교 다니지도 않고 이게 오로지 이제 수업만 준비하는 분들은 이거 이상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학교나 직장 다녀서 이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보통 저녁 시간을 그 이용해서 공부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적으로 이 수험만 준비하면요, 진짜 일 년 안에 붙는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뭐 학교 다니고 뭐 일하면서 한다라고 하면 한 삼 년 정도 잡더라고요. 그래서 삼 년 안에는 붙어야지 뭐 이렇게 하면서 공부하시는데, 뭐 이런 여건만 된다고 하면은 정말 짧고 굵게 공부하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게 시간이 길어져 버리면 늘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더 하기 싫어지고 어려워지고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더 힘드니까 뭐 쉽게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은요, 두려움을 없애야 되겠죠. 어, 내가 정말 이거 붙을 수 있을까? 뭐 처음부터 붙을 생각, 붙을, 붙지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왜 공부를 해요? 공부할 필요 없겠죠. 그래서 두려움을 먼저 없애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함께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하다 보면 그런 목표 잡아놓고 그거를 다 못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함께 공부하라고 했더니 뭐 이제 매일 모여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뭐 이런 중간중간 점검할 수 있도록 뭐 스터디 그룹을 만드는 것이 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계획 수립했죠. 지켜야 되겠죠. 그리고 지켜야 되겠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라라고 얘기하는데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 일 퍼센트도 중요하니까요. 근데 이런 것들은 수험을 하기 전에, 수험을 하기 전에 취득해 놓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어떤 업무를 하냐라고 하면은, 아까 이제 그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막 모이, 그 있는데 그 사람들이 뭐냐, 수급자라든지 기초연금, 차상위 계층 이런 사람들 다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복지, 그러니까 복지에 대한 대상자들은 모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들이 그 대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주가 되시는 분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의 수급자, 기초연금, 연금자 뭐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 있고요. 뭐 다무, 그 다문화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부모 가족도 있고요. 많은 사람들 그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 상담하고 이런 업무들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원이 끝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상별 서비스로 방금 저 한부모냐 뭐 이런 거 됐다고 그랬죠. 아동, 노인, 장애인, 여성 다잖아요. 대상자가 생각보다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업무에 치인다라고 얘기를 해요. 가서 상담하고 와요. 자, 그러면 상담하고 뭐 끝인가요? 물론 상담하고서 끝이면 좋겠죠. 상담하고 뭐 끝이 아니라 서류 정리해야죠. 무슨 상담을 했고 무슨 내용을 했고 다 적어놔야 된다. 그러니 상담은 근무 시간에 상담하고 와서 야근 그 시간 외에 뭐 서류 정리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 업무들이 엄청나게 과중이 부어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복지라든지 뭐 저소득 이런 단어 들어가면 그냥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업무라고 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사회복지 쪽의 업무구나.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이렇게 주기도 하고요.
자, 이런 것들이 좀 무섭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뭐가 무섭냐? 업무 양이 무섭다라는 거예요. 업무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좀 아쉽긴 하죠. 그래서 더 많이 뽑아서 더, 더 많은 분들이 투입이 되는 것이 좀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업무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청원에 올라온 글이에요. 청원에 올라온 글인데 이게 뭐냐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지원금을 받잖아요. 지원금을 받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사회복지 담당자들의 업무가 훨씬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청원글에 이제 올려놓은 겁니다. 주민들의 지원을 해주는 것은 정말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조숙, 저소득 한시생활지원, 지자체 긴급재난 생계지원, 정부 재난지원금 모두 기존 업무에 많은 사회복지직이 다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하는 것에 이 업무들이 또 추가된 거예요. 업무도 많고 민원 접수, 뭐 왜 이렇게 금액은 쪽, 쪽, 조금 주는지, 뭐 옆집은 받았는데 왜 우리는 못 받는지 와서 불만 얘기하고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업무가 보기 싫다라는 거죠. 이제 소진 직전까지 온다. 그러니까 사회복지 공무원들을 너무 이제 몰아세우지 말아주세요. 이거를 청와대 청원글에 올려놨더라고요. 근데 이걸 봤을 때 뭐 다른 분들은 뭐 이런 거 갖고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원체 이 코로나 이전에도 일이 많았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일이 더 많아진 겁니다. 그래서 더 이제 힘들다는 일을 그거를 이제 청와, 청와대 이제 청원글을 올려놨는데요. 안타까울 뿐이죠. 그래서 너무 이제 문제가 있고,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들이 뭐 쉽게 얘기하면 어르신들 아니면 뭐 수급자 가정이 수급비를 받고 있는데 이분들을 일부러 탈락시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어느 누구도요. 근데, 근데 탈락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이분들이 왜 탈락하냐라고 하면은 법적 규정인 거예요. 소득 재산이 올라간다든지 자녀가 취업을 해서 뭐 소득이 올라갔다든지 다른 갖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개인에 맞는 그런 이유로 탈락했다라고 하면은 그 탈락하신 수급자분이 탈락을 했어. 그러면 그분도 안타깝긴 하죠. 근데 그거는 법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당장 가서 이야기하는 게 구청 담당자인 거예요. 구청에 있는 사회복지직 그 뭐 저소득층, 저소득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을 담당하고 있는 그 담당자한테 가서 뭐 하소연하고 화풀이하고 욕하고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일어났던 거죠. 예전에는 칼 들고 가신 분들도 있었어요. 그 신문에 많이 나왔죠. 칼 들고 가고 석유 신나 막 들고 가서 막 불질러 버린다고 하신 분들도 있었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탈락시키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얘는 국가가 정해져 있는 법이 있고 그 법에 맞춰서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청원글이 조금 마음에 와닿았고요. 마지막, 저희도 사람입니다. 힘들죠. 얼마나 힘들겠어요. 네, 이런 것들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공부하는 방법들, 업무들이 무엇이고 이제 이런 걸 좀 봤는데요. 아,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